안녕하십니까? 귀농신사티비 지용국입니다. 오늘 또 귀농인이 경영하는 그래그래 흑염소농장 어, 어미 한 마리가 자축 두 마리를 또 분만했습니다. 겨울에 아기염소가 태어나면 상당히 관리에 어려움이 많은데 올해 삼월 달에 분만을 하도록 조정을 했는데도 어, 그 중에 한 칸, 어, 여러 칸이 있는데요. 한 칸에 보통 이십 마리, 어미염소 어, 이십 마리씩이 수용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 한 칸이 수컷이 이미 들어있었어요. 그래서 아마 임신이 되고 어, 분만을 계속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두 마리를 임, 음, 분만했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에, 양수를 둘러쓰고 태어난 아기 염소에 대해서 어미 염소는 계속 핥아주면서 저 털이 뽀송뽀송 할 때까지 계속 핥아줍니다. 어, 상당히 어렵지만 어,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데도 어려움이 있고 그렇습니다. 지난번에 태어난 어, 두 마리와 오늘 두 마리 해서 네 마리가 태어났는데요. 뜻하지 않은 어, 분만입니다. 어쨌든 어, 태어났으니까 잘 길러야 되겠고요. 어, 흑염소 가격이 요 근래에 들어서 상당히 에, 좋은 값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한때 생체 일 킬로그램당 거세 기준에서 오천오백 원까지 혹은 오천 원까지 추락했던 가격이 어, 지금은 구천 원에서 만 원, 어, 만 오백 원까지 예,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에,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상태고요. 새끼는 아주 양호합니다. 어, 실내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보유하고 있었던 열풍기가 있는데 두 대가 모두 고장이 돼서 새로이 열풍기를 구입했습니다. 이 열풍기를 가지고 실내 온도를 계속적으로 조정해 줄 것입니다. 어, 어쨌든 어, 귀농해서 흑염소를 기르기 시작하고 오늘 올해로 십일 년째를 맞이하는데 올해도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면서 어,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